지금 이제 매일매일 증도가 사구게를 하나씩 우리가 음미하고 있습니다. 증도가 살림을 하고 있는 거네요. 바로 증도가, 그죠? 도를 증득한 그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의 노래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사구게를 한번 살펴봅니다. 우리도 이런 도를 얻은 마음으로 살아갑니다. 사자후 무외설 백수문지 개내열이라. 사자후와 같은 두려움 없는 말들이여. 100가지 짐승들이 그 소리를 듣고 모두 뇌가 찢어지는구나. 향상분파 실각위 천룡적청 생흔열. 코끼리는 분주하게 위험을 잃고 달아나며 하늘과 용들은 가만히 듣고 법열에 가득하게 즐기네. 그렇습니다. 사자후, 그죠? 사자후 같은 이 진리의 바른 말씀을 듣고 온갖 작은 존재들은 머리가 터지듯이 혼란스럽고 조금 더 큰 코끼리는 갑자기 정신을 못 차리고 우왕좌왕 뛰어다니지만 하늘의 천신들과 용들은 이 이야기를 듣고 선정의 기쁨을 즐기고 있다. 그렇습니다. 이것이 사자후입니다. 그러면 우리들의 말이 바로 사자후입니다. 그 사자후 뭐냐? 한마디로 두려움 없음을 주는 이야기입니다. 무외설입니다. 그죠? 두려움이 없게 한다. 두려움 없음을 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내가 두려움이 없어야죠. 내가 두려움이 없으려면 두려워할 게 없어야지요. 그죠? 두려움은 어디서 오나요? 뭔가에 걸려서 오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반야심경도 이야기하죠. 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 그죠? 심무가의 무유공포. 마음에 걸림이 없기 때문에 두려움이 없고, 두려움이 없으므로 전도된 생각이 없고, 마침내 궁극의 열반을 얻는다. 그렇습니다. 열반을 얻는 말이 바로 무외설입니다. 그러면은 무엇이 무외설이고 무엇이 무외설이 아닌 두려움이 있는 그런 이야기인가? 그걸 어떻게 검증을 할까요? 바로 밑에 우리가 머리가 터지듯이 아프다. 그죠? 백수문지 계내열. 100가지 짐승은 그 소리를 듣고 뇌가 찢어진다. 골치 아프다. 그러면은 사자후도 아니고 무외설도 아니지요. 그냥 번뇌의 소리입니다. 향상분파 실과기. 참 그 향기를 그윽한 커다란 코꾸리도 위험을 잃고 마구 우왕좌왕한다. 내가 흔들릴 때 그것은 두려움 없는 소리가 아니다. 또한 그렇다면 하늘과 하늘의 천신들과 용왕들 같이 기쁨을 넘치게 한다. 그윽한 미소를 가지게 한다. 그것이 두려움 없는 그런 무외설이고 사자후입니다. 오늘의 내 말, 이것이 진정한 무외의 말이 되려면, 사자후가 되려면 나 자신부터 그리고 듣는 사람들부터 항상 천년의 미소가 울려나오게 하는 그런 이야기일 겁니다. 사람을 불안하게 한다면, 그죠? 뇌가 찢어지듯이 괴롭게 한다면, 우왕좌왕 분주롭게 뛰어다니게 한다면 그것은 평안을 주는 말이 아니다. 무외의 말이 아니다. 사자후가 아니다. 이거죠. 그냥 작은 짐승들이 잡소리에 불과하다. 소음에 불과하다. 바로 그런 말씀입니다. 내가 하는 모든 말이 사자후가 되기를 바라고, 내가 하는 모든 이야기들이 두려움 없음을 주는 그러한 말이 되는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나의 말을 듣는 모든 이들이 바로 뇌가 찢어진 듯한 괴로움에서 벗어나 평안을 얻고 우왕좌왕 갈피 못 찾는 삶의 중심을 잡아서 그윽한 미소가 끊이지 않는 오늘 하루의 내 말, 내 행동, 드러나는 말, 드러나지 않는 말 모두가 사자후가 되고 무외의 설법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사자후와 무외의 가르침을 증명하는, 드러내는 오늘 하루, 바로 도를 노래하고 도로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생흔열, 그죠? 법의 즐거움, 본래 갖춘 그 평안을 드러내는 천년의 미소가 나로부터 이웃으로 주변에서 모두 드러나는 사자후 무외설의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